비가 이리 오는데 뭐.
와, 비 오니까 장미 더 예쁘네. 마의 구간, 햇빛 이쪽 구간 아직도 해결이 안 됐어. 와, 재밌을 것 같아. 볼 때마다. 여기 단풍나무 옆에. 아, 흙이 많아가지고 이걸 또 흙을 담아야 될 거야. 이거는 흰색 꽃이 피고 이거는 완전 오렌지색 꽃이 펴서. 오렌지가 앞쪽에 있는 게 낫겠죠? 응. 나도 뿌리가 많이 내렸어. 집에서 많이 키워놨어. 다 심어놨어. 화분에서는 물을 줘야 돼서. 하나는 저쪽 뒤로 완전히 붙이고 하나는 앞으로 키우고. 응. 여기가 제일 뭐가 안 돼. 장미 흙하고 상토하고 섞은 거. 얘네는 잘 커야 된다. 이게 고급 흙이야. 너무 위로 올라오면은
물기가 없어집니다. 처음부터 해야 되겠네.
섞어도 돼, 그 흙. 물을 좀 넣고 할까? 저기 있으니까.
여기는
단풍에도 혜택을 봐야 될 텐데. 저 호미해 줄 테니까 막 긁어봐.
똥똥 똥똥 보지.
뒤쪽으로 바짝 붙여. 남들은 뭐라 한다 이렇게 가까이 심는 거.
아, 그래?
응. 원래 이게 1m 간격으로는 심어야 되거든. 근데 우리 아니 추위를 좀 이길까 해서.
우리가 공간이 없어서 그래. 추위 때문에.
응.
추위 때문에 또 우리는 이렇게 가까이 심는 거야.
응, 이래 심으면 막 전에 뭐라 하더라고.
너무, 그자.
너무 가까이 심어가지고 괴롭힌다고.
그렇지. 뭐라 하다 할 수 있겠다.
근데 따지고 보면 같이 뿌리끼리 경쟁한다 그 뜻인 것 같은데 따지고 보면 화분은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물을 좀 여기 흙을 좀 더 일반 흙을 좀 이걸 끌어다가 아니면 저 흙을 넣든지 안 흔들리게끔 하고 그런 다음에 물을 주고 일반 흙을 위에다 엎어요.
섞어야겠지.
그 흙도 좋은 거든. 배양토. 와, 햇빛 난다. 흙이 안 좋아서 맨날 죽는지 나무 자체가 약해서 그런지. 아유, 조심. 양쪽으로. 저 위에도 줘도 돼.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 다 새로 심은 거야. 완전히 채워.
좀 꾸며봐.
꾸며내면
꾸며.
이대로 심으면 돼.
물 안 왔지?
응. 물은 뒤에 해도 되겠다. 이거 물을 워낙 많이 담고 있어서. 이렇게. 거기서 이제 그대로 흙, 이쪽 흙 넣어도 되겠다, 이제.
이 흙을 넣으라고?
응, 이 흙 넣어도 되고. 그게 약간 섞어도 돼. 약간 상토가 그게는 많아서 뿌리가 상토에 났어. 너무 위로 심었나? 그렇진 않지. 일반 흙 넣어도 돼. 두 그루.
자,
화분에서 놨던, 겨울 놨던 애. 크리스티나.
크리스티나.
오른쪽이 크리스티나, 왼쪽이 치어걸.
맞죠?
잘 살아있어.
이렇게 서로 상대방을 활용해서 서로가 유지할 수 있는 활용이 되고
비가 한번 오더니 가지가 휘었어.
어?
이쁘네. 원래 이렇게 세워져 있었는데 이제 비가 그치. 다시배셀은 일찍 커가지고 deadheading을 먼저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서 이게 두 꽃대가 물었잖아.
응. 새롭게 올라왔네. 다시 붙였네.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셋, 3배엽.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5배엽.
셋, 넷, 다섯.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5배엽.
다섯, 오배요.
근데 이 사이에 이렇게 눈이 있어요. 딱 나올 준비를 하고 나요.
오, 오배엽에 눈이 있네.
근데 이제 여기서 3배엽 밑에 바로 자르면 여기서 눈이 나와서 여기서 꽃이 떼고 올라와.
응. 오우.
근데 이제 여기 아니고 요쪽으로 키우고 싶다. 그러면 여기 자르.
여기서
그럼 여기로 또 나오고.
방향을 바꿔. 헤딩 바꿔.
이렇게 해서 이쪽 크리스티아나, 오른쪽 크리스티아나 이렇게 또 보면 이제 해줘야 돼.
해야 돼.
3배엽 밑에서
아, 3배 밑에서 착착 자르네.
잘라버리면 이번처럼 헤르조킨이 이렇게 켰던 적이 세 개 없었는데 여기서 여기 지금 송이 엄청 많아서 이렇게 3배.
눈이 다 켰어, 3배엽.
여기도 이제 요 양쪽으로 이렇게 갈라, 여기 벌써 나왔네.
응, 나왔네.
5배엽 지금 알아서 갈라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잘라졌네.
나왔어요. 와, 이게 안
이렇게 하는 거 deadheading이구나.
deadheading을 해주면 좀 빠르죠. 얘네들을 많이 도와주는 거지.
도와주는 거네. 됐다. 3배엽 밑에서. 됐다.
세 개, 세 개, 네 개 해서
500, 60,
500. 여기는 300.
하나, 둘, 셋,
꽃봉이 또 올라오네. 스탠바드 장미가 있어. 이거 잘 안 먹고 좀. 저쪽에 꼭 500억 위로 잘라도 상관은 없어. 아까처럼 그 나오게 하고자 하는 방향에 따라서. 아까 나는 급해서 그냥 손으로 땄어. 아까 어디 있던 이건 좀 잘 따도 돼. 첫 deadheading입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두 번째 개화를 하면 얼마나 예쁠까.
또 개화를 그냥 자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어머머.
어머머머.
좋은 거를 따는 거야. 아, 따도 돼, 이거는 이제. 그만 봐야 돼.
어머머.
두 번째 개화를 주문해야지.
어머나.
아, 진짜 꽃송이 많다, 아직.